성호가 성벽을 들고 있다. 성호의 성벽은 무엇일까? 그래서 성벽이 뭐니?
성호야, 네 성격이 뭐냐잖아.
많이 쳐맞는 거 보니
야, 이거 안 부서져! 어, 됐다.
채찍 좋아하고 잘 쳐맞는 거 보면은 M인데.
지도 맞고 싶어하는 거 보니까 M 아닐까?
아니, 난 때리는 게 더 좋더라.
그럼 SN이가 서로 야
시체되고 싶은 거지.
최고의 파트너.
성호 뭐라캄?
시체되고 싶은 거 아니냐고.
때리는 건 난데 시체가 후회돼요. 쳐맞는 건 너야.
왜 그렇게 생각해? <laughs>
넌 마조잖아.
왜 그렇게 생각하냐니까?
쳐맞는 거 좋아하길래.
가자, 패링. 아, 진짜 방패 못 써먹겠다.
방패 없이 맞는 걸 좋아해서.
맞는 거에도 기준이 있어야 돼.
방패로 머리 한 대만 내려치고 싶다, 저거. 이것만 새벽 가야겠다.
뒤지겠는데?
50마리 잡을 동안 <laughs> 방패 밴. 이것도 즉사인가?
야 진짜 개궁금하다. 한 번만 해봐라.
저 즉사하면 나 진짜 게임 끝나 그냥.
왜?
까비. 아니, 개똥게임. 정직하게 돈 내고 갖고 가야지.
성호 입에서 정직이란 단어가 나올 줄.
야, 방패 두 개 들고 있어도 쿨 타임 있는데?
뭔 소리야 그게?
이 방패가 원래 바로 안 들어지는데 두 개 다른 거 들고 있어도 안 돼.
방패를 한 개 더 든다고 더 빨리 들진 않지 않아 원래.
이거 캡부숨.
수류탄을 튕겨다니면 부술 수 있어. 그냥 안 부숴도 상관이 없지 않을까?
아, 저녁 뭐 먹지?
전혀?
아빠가 뭐 하나 시켜 먹으라는데.
똠양꿍.
지기지.
똠양꿍 이란다 진짜 개팰까?
먹어봤냐?
냄새는 맡아봤어.
먹어본 사람 없네. 맛있을 수도 있지 왜.
니가 먹어봐.
번쯤은 먹어보고 싶은데.
니가 먹어봐. 난 안 먹을래.
응, 사줘? 내가 사주면 한 입 정도 먹어볼게.
아니, 그럴 바엔 그냥 나 혼자 치킨 시켜 먹고 말지. 근데 지금 유튜브 딱 영상만 봤을 때 게임하는 사람이 편집하는 사람이랑 똑같다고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좆같은 말 하면 안 들어간다고 하는 걸 영상에 한 번씩 넣어. 그 좆같은 말의 주체는 항상 한 사람이긴 하다만.
아, 누구냐 진짜.
진짜 누구지?
그러니까 제발 좀 나가 죽었으면 좋겠다.
진짜 정체 알게 되면은 내가 꼭 1억을 훔친다 그 사람한테서.
아, 그 사람 왠지 누군가한테 1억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나만 이득이네. 나 좋다.
그 부루마블 그걸로 1억 줘야겠다.
부루마블 해주는 거야 그럼?
부루마블 사서 돈만 뺏어 주는 거임.
나 메이플 2억이었으면 좋겠어.
메이플 1억 매수 버는데 은근 오래 걸린다.
그니까 메이플 1억.
강소도 메이플 했었잖아.
했었어?
쟤 했었어.
규진이가 제일 게임 많이 하지 우리 중에서. 유튜브도 제일 많이 보지 규진이가. 규진이가 잠도 제일 많이 자지. 규진이가 지랄도 참 많이 하지.
그냥 미친놈이잖아. 와, 뭐야 이거는? 어떤 놈이 삽을 이따구로 휘둘러.
와, 삽질 용사.
오늘은 그거 하나?
디코를 봐야 오던가 하는데 저 새끼가 디코를 안 봐.
아이, 다행이다. 돈이나 좀 벌까?
베링하면 돈 들어옴.
얘 패링하면 이빨 떨어진다는데. 아이, 아이, 아,
평생 벌레와 함께 하는데.
아유, 이거 하기 전에도 벌레 잡고 왔는데.
아, 맞네. 이거 하기 전에도 실크송구나. 벌레랑 인연이 깊네. 가끔 디코방에 벌레 오잖아.
그런 건 벌레라고 부르면 안 되는 거야.
몰라 불러 그럼.
버러지라 불러야지.
버러지라도 됐네. 많이 갔다.
버러지가 벌레 낮게 부르는 말이었던 것 같은데. 죽어.
원래 대사도 침 상자가.
쟤 살아있는 애야. 아, 저 계속 뜨네 저거.
물약?
그 바리게이트?
아, 카드?
어.
아, 그거 싫어해?
개 싫어하는데?
싫어할지도 몰랐다.
야, 혐오스러움 그냥. 걔 해골 의상을 열어야겠다.
이상만 여니까 힘든 거 아닐까 설마.
나 게임 튕겼어.
와우. 지리는군. 처음 아님?
아니 씨.
저 위는 뭐야?
뭐 없을 것 같은데? 뭐 있네? 와.
뭐야? 와. 암살자의 단검.
이건 진짜. 으이씨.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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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어.
아이 이거.
아, 저거. 저 왜 싫어해?
아니 그냥 개쓸데 없어.
아, 그냥 구려서?
어.
아쉬운 거지.
와, 별의 경로다.
와.
병사수의 활. 그냥 횃불 만들고 갈까?
자만이야?
<laughs> 뭐야 저거?
번개.
후른다, 후른다.
람머스다.
얘 칼잡이구나. 야씨. 아, 나 안 할래.
왜 뒤질 것 같아? <laughs>
이 몹들이 심상치가 않아. 어? 님, 어씨. 와씨. 칼잡이 이름 달만하네. 뭐야? 와, 뭐야 이거? 잠깐만, 효과 뭐냐? 아, 개사기인데?
이제 안 맞고 하는 건 잘하는이라고 하자마자 뒤지냐 어떡해.
아니 씨. 이거 스킨이 문제다. 스킨 바꿔야겠다. 안되겠다. 초심 찾아야겠다.
은행도 한번 볼까?
아니.
아니 본다고. 왜 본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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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나 왜 이렇게 보는 걸로 야라라지 이 새끼. 아니 볼 거야. 좋다 좋다.
그냥 싫어. 뭐야 이거?
어 뭐야?
횃불.
에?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 아, 이거
어 그거 이제 파괴할 수 있게 됐어.
처진 영역. 얘 근접무기네?
횃불이랑 횃불이랑 같이 쓰라 만든 거.
이거 뭐야 저거?
개커.
와씨.
야씨.
어, 뭐야 아이씨.
오 개묵직해.
어. 와, 고대 야수도. 딱 봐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지? 아.
오 버섯. 포켓몬 중에 저거 닮은 새끼 있었는데?
뭐야 뭐야 뭐야.
오.
지하무동.
보스전.
뭔가 걔 그지같이 생겼을 것 같아.
그녀래.
개소리 한다.
아야, 아야. 아, 이거 얘 거야. 와, 씨. 야, 개빨라 저거. 야, 씨. 어, 뭐야.
오, 문어 달인.
촉수. 감자는 성소. 뭐야 저거? 어이씨, 질이 이상해.
다 쳐맞네, 다 쳐맞아. 우주의 뭐 골렘.
방금 잡은 앤가?
아니, 저거. 저거 아님? 저 개 큰 놈?
저거?
어.
아예 안 해. 어, 뭐야. 염화술. 오. 와, 귀여워. 빨개졌는데?
골렘 궁금하다.
어, 골렘이다.
오, 개 커. 오.
죽었어. 야, 뭐 자격 있냐는데?
자격이 없다.
와, 촉수. 방패를 무시하고. 아니, 씨. 와, 정원사의 열쇠. 빨세네. 교도소 심층부. 야야. 아, 미쳤냐?
왜?
팔이 뭐 미친듯이 그냥 쏟아내는데? 어, 뭐야.
글레이브?
전쟁 명창. 장치류. 뭐냐 이거? 오. 비상문. 와, 씨.